클로봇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우리 클로봇 아주 좋은 뉴스가 떴죠. 자, 클로봇이 자, 기계연구 K, 기계연구원의 K-파트너스 회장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K로봇과 에이아이의 선봉장을 우리 클로봇이 맡게 되었네요. 이 K-파트너즈는 이제 한국기계연구원이 운영하는 로봇 플랫폼이고요. 자, 이 로봇 기업들 간의 기술 교류와 공동 성장을 좀 지원하게 됩니다. 클로봇이 이 회장을 맡은 부분은 자, 로봇과 에이아이 가상공학 부분이고요. 현재 십여 개의 주요 기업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첫 공식 행사로는 자, 다음 달 이십사일이죠. 서울 엘타워에서 자, K-파트너즈 로봇 에이아이 가상공학 기술 교류회를 좀 개최를 하기로 했고요. 한국기계연구원은 이제 K-파트너즈 회원사들에게 자, 알앤디 참여하고 연구장비 활용, 또 기술사업화 지원 등 자, 클로봇의 리더십을 뒷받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리 클로봇 글로벌 빅테크들이 또 많이 찾기도 하고 또한 국내 대기업들이 너도나도 찾는 기업입니다. 저 거기다가 정부가 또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클로봇은 최고급 해외 인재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자, 미국 카네기 멜론 교수팀과 함께 이제 글로벌 physical 에이아이 로봇 산업에 같이 연구와 개발하기로 했고요. 자, 정부로부터는 이제 오십억 규모의 지원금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클로봇과 함께 연구 개발에 참여하게 된 카멜로, 그, 카네기 멜론 유니버시티는 씨엠유라고 그러죠. 이 카네기 멜론 유니버시티는 에이아이 분야에서 이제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위상을 자랑합니다. 현재 천구백오십육 년 다트머스 워크샵에서 자, 에이아이 개념을 처음 논의한 이후에 에이아이 연구의 중심지로 자리 잡은 대학이죠. 이 카메, 카네기 멜론 유니버시티에서 천구백칠십구 년에 세계 최초의 자율주행 차량 나브랩도 여기서 개발을 좀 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클로봇이 탁월한 기술력으로 자, 정부 지원 사업을 계속 따고 있어서 자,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자, 우리 클로봇이 지금 역대 최대 정부 알앤디 예산 배정을 한 것에 대한 수혜주로서 분석을 하기도 했죠. 이번에 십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자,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년 로보월드에서 우리 클로봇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들을 총출동시키게 됐죠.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의 사회적 지능, 이 소셜 인텔리전스를 이번에 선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한동대학교하고 함께 개발을 하고 있죠. 자, 에이치에이알아이, 자, Human Level Robot Intelligence, 자, 인간 수준의 통합지능을 자, 선보일 계획이라고 하고요. 자, 인간과 교감할 수 있는 자, 로봇을 지향하면서 자, 이번에 이 기술을 좀 선보이게 됐다고 합니다.
이 에이치엘알아이 기술에다가 자, 챗지피티의 대화형 엘엘엠이죠. 이 에이피아이 기반의 대화형 엘엘엠 기술을 좀 적용을 해서 인간과 자유롭게 좀 소통을 하고 대화하면서 교감하고 그러한 동작과 기술을 좀 시연을 보인다고 하네요. 우리 클로봇, 자, 이제 어느 정도 우리 조정이 좀 마무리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최고가 사만 육천구백 원을 찍고, 자, 지금 한 열흘 정도 쭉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지금 조정의 막판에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고, 외국인도 오늘 또 매수세로 전환을 했죠. 자, 삼만 육천조 매수세로 좀 전환을 해 들어왔습니다. 우리 클로봇 차트 패턴을 보시면은, 자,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이 끝나가게 되면 갑자기 번쩍 자, 주가를 들어올리고, 자, 조정이 좀 어느 정도 끝나가면은 갑자기 주가를 또 번쩍 들어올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정과 갑자기 급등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자, 이제 잠깐의 조정이라고 여러분들 안심하고 있다가, 자, 혹시라도 물량을 뺐을 경우 이러한 급등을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 다시 우리 클로봇을 주식을 심리적으로 잡기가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조정장에서 물량을 놓치고 뭐 다른 곳에서 잠깐 돌려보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요. 클로봇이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의 마무리를 좀 해나가는 것 같고, 자, 매물대 수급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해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갑자기 클로봇이 또 번쩍 주가를 좀 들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점 염두에 두시고 투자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종합주가지수에 어마어마한 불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한민국이 아이엠에프를 맞고 이 인터넷 혁명, 아이티 혁명으로 이것을 극복해 내가는 과정에서 쏟아진 주가지수 상승률과도 비교해도 지금을 따라오진 못할 것 같고, 또 이천팔 년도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미국의 버냉, 헬리콥터 버냉키죠. 자, 어마어마하게 지금 달러를 쏟아부으면서 양적 완화를 진행했을 때도 대한민국의 불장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의 자금을 대한민국이 다 빨아들이고 있나 싶을 정도의 불장이네요. 시계를 돌려보면 불과 사월 달에 이천을 헤매던 주가가 지금 시월 달에 무려 종합주가지수가 사천을 넘어섰습니다. 현 정부가 종합주가지수 오천을 공언한 지 불과 사 개월 만의 성과죠. 이제 주가 지수 오천은 기본 베이스가 되었고 그 이상을 논해야 될 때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종합주가지수의 자, 높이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계좌가 과연 불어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만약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런 활황장에서도 불어나고 있지 않다면은 그것은 분명 무언가 잘못된 것이고, 주가지수가 오천 아니 칠천을 가더라도 여러분의 계좌는 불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장과 세력의 외면을 받는 주식을 붙잡고 인디안 기우제 드리듯이 비가 올 때까지 기도를 드리겠다는 그러한 자세로 주식 투자를 해서는 결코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주식 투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를 말하면 시장과 세력이 선호하는 주식을 자, 먼저 취득하는 겁니다.
호동이가 추천한 공부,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추천한 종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차트고요. 에이아이 산업의 급속한 성장으로 에이치비엠 반도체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미중 패권 전쟁으로 전 세계 빅테크들이 한국의 반도체를 선점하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팔월 이십팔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요. 딱 요 시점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죠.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 자, 이렇게 쭉 두 달 만에 성장을 해서 바로 최고가 오십사만 오천 원 오늘 딱 찍었네요. 불과 두 달 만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의 주가 수익 상승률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또 잘 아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예를 들어 보이겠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까지 쭉 끌고 오고 있는 주식인데요. 자, 최근에 삼 개월간 박스권에 갇혀서 계속 횡보를 하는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자, 많은 주주님들이 좀 지쳐가는 시기였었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자, 주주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원전과 에스엠알의 대장주입니다. 그러면서 실적을 가스터빈에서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이 가스터빈의 동향을 또 잘 살펴야 되는 기업이기도 하죠. 그런데 시월 구일 날에 딱 두 가지 뉴스가 한꺼번에 딱 뜹니다. 자, 창원시가 에이아이 팩토리를 선도한다. 자, 그리고 가스터빈의 무인제조를 추-, 추진한다는 기사가 하나 딱 떴고요. 여기에 두산에너빌리티하고 기계연구원, 경상대 등이 참여한다는 기사가 하나 딱 뜹니다. 그리고 같은 날짜였죠. 자, 시월 구일 날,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인터뷰 기사를 내보냅니다. 자, 두산 백삼십 년 변화 디엔에이로 자, 에너지 산업기계 반도체의 미래를 연다. 자, 해상풍력, 가스, 수소터빈, 원전의 최고가 된다라는 인터뷰 기사를 딱 내세우죠. 여기에서 호동이가 아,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과 관련된 분명히 좋은 일이 발생했구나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때부터 차트하고 거래량을 분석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그 다음 날이죠. 시월 십일 날 갑자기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자, 장대 양봉을 쭉 세웁니다. 자, 요날 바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바로 드렸고요. 시월 십일 날 두산에너빌리티 육만 팔천삼백 원에 추천을 딱 드렸습니다. 육만 팔천삼백 원에 추천을 드린 종목이 딱 바로 상승을 시작해서 오늘이죠. 오늘 최고가 구만 삼천칠백 원을 또 딱 찍었습니다. 자, 불과 자, 열흘 만에 여러분들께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삼십 퍼센트의 수익, 또 백 퍼센트의 수익, 요런 걸 말씀드리면 좀 양에 안 차시는 주주님들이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호동이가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낸 종목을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요새 로봇 섹터가 참 핫하죠. 이 로봇 섹터 중에서 대장주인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원익홀딩스는 글로벌 빅테크 기업 메타와 엔비디아와 함께 로봇 손을 지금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 국회에서 노란봉투법이 딱 통과가 되면서 로봇 섹터로 시장에 관심이 쫙 몰리기 시작했었죠. 자, 그 시장에 관심이 몰리기 시작하는 팔월 이십오일 날 딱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고요. 팔월 이십오일 원익홀딩스 육천사백이십 원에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날 추천을 드린 종목이 바로 그때부터 상승을 쭉 시작해서 자, 오늘 최고가가 무려 삼만 천오십 원을 딱 찍었네요. 자, 여러분들께 두 달 만에 총 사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호동이가 정확하게 상승 초기에 맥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높은 수익을 올려드리니까 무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만 삼천 명이 함께하고 계시는 거고요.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진 않았네요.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자, 호동이와 함께 같이 주식 투자로 수익을 높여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 텔레그램 공부방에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자, 간단하게 가입 방법을 호동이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호동이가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전화를 해주시진 않아도 되고 문자로 간단하게 숫자 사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끝납니다. 자, 오 초면 끝나는 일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숫자 사를 보내주시면 호동이가 확인해서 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통해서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슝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습니다. 또 호동이는 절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동이를 사칭해서 전화가 간다? 자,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이니까 끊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주주님들의 다 성공을 위해서 자, 댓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반드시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호동이가 여러분들께 자, 팔백만 원대의 중국 로봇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렸죠. 자, 중국의 유니트리가 이제 팔백만 원대의 로봇을 출시하면서 자, 로봇의 대중화를 좀 선언을 좀 했습니다. 자, 이 팔백만 원대의 로봇도 출시가 됐고, 자, 며칠 전에는 자, 이백만 원대 노에틱스 로보틱스가 만든 중국 기업입니다. 여기도 자, 이백만 원대의 로봇도 또 소개를 좀 시켜드렸죠. 아, 굉장히 좀 작은 아이 규모의 좀, 어, 어린아이 형상의 로봇이고요. 자, 일단은 손 같은 것은 기능은 없지만은, 어, 여러 가지 인간과 자연스러운 동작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정도의 로봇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 이백만 원, 팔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 아무래도 중국산이라는 선입견이 있죠, 우리나라에는.
그런데 이번에는 자, 미국 로봇 스타트업인 일엑스가 개발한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 네오를 좀 공개를 했습니다. 이 일엑스에서 공개한 네오는 가격대를 이천팔백만 원으로 잡았고요. 자, 집안일을 돕는 인간형 로봇입니다. 현재 이 일엑스 홈페이지에서 내년 출시를 목표로 자, 지금 예약금도 받고 있고요. 월 사백구십구 달러, 약 칠십일만 원의 구독 서비스로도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앱을 통해서 로봇을 학습시켜서 여러 가지 가사 일을 시킬 수 있게끔 좀 만들었고요. 기본적인 인간의 심부름 등을 잘 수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지금 또 보시면 화분에 또 물을 주기도 하고, 자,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수행하고, 여기서 좀 복잡한 기능은 앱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학습을 통해 여러 가지 가사 훈련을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 이어서 자, 로봇, 자, 미국에, 미국까지 로봇, 가사 로봇 시장에 뛰어들었고, 테슬라도 인간과 아주 유사한 삼 세대 옵티머스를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했죠. 자, 아무쪼록 이천이십육 년은 자, 로봇 사업의 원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간과 교감하는 자, physical 에이아이 로봇 시장이 한층 더 가까워졌습니다. 자, 여기 이런 부분의 실시간 속보와 정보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때문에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 차트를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 세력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을 둘러싼 산업의 value chain과 시장 상황 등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동향 및 관련 동, 법률에 대한 입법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죠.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이러한 정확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고, 어, 추후에 세력들이 어떤 장난질을 치더라도, 어, 흔들리지 않고 되는 거죠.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일방적으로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어, 개인들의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어, 패턴을 좀 만들게 되고요. 이러한 흔들기에 대해 개인이, 어, 두려움에 빠져 주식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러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호동이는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 로봇 대장주면서 삼성이 인수한 로봇 회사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변곡 맥점을 만들면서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십이월 삼십일이었죠. 요날 땅 하고 지금 양대 양봉을 세우면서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이었죠. 자, 십이월 삼십날 여러분들에게 자, 십오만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날 도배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빨리 매수하라고 도배를 드렸었죠. 자, 십이월 삼십날 추천을 드려서 요날 추천을 드린 다음에 요 주식이 어디까지 갔느냐 한번 보시면은 자, 쭉쭉쭉쭉쭉 갑자기 이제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자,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기간에 지금 삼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 모두 이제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보셨죠. 자, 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한화그룹, 아, 우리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한화그룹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자, 올해 일월 이십사일 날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에 자, 추천을 드렸죠. 자, 요 날이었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자, 사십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사십만 팔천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려서 쭉 지고 와서 현재 지금 백오만 이천 원까지 최고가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제 한화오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죠. 현재가 삼만 삼천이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요 날이고요. 십이월 십일일 자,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날 삼만 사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상승해서 자, 최고가 십이만 삼천팔백 원을 달성을 했죠. 자, 여러분 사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한화시스템이 있었죠. 이월 칠일 날입니다. 이월 칠일 날 한화시스템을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고요. 요 날이고 이만 칠천사백삼십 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이월 칠일이었죠. 자, 이렇게 이만 칠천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칠만 이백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 지주사인 한화도 보셔야죠. 자, 한화를 이월 십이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현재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었고요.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십일만 삼천오백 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렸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해상풍력까지 에스엠알까지 커버하는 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 날이죠. 자, 사월 이십구일 날 이만 팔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만 팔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최고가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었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지금 저희 디에스의 역사적 시그니처 종목, 아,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 시총 일 위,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어, 저희가 이 종목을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날, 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몰빵 종목으로 알테오젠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변곡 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대형 거래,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지금 강력한 양봉을 분출했었던 구월 십이일 날이었습니다. 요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자, 오만 오천 원에 매집한 주식이 자, 쭉 이제 상승을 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하면서 자, 지금 엉덩이 무겁게 지금 들고 온 주식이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넘어서 자, 오십만 팔천 원 최고가까지 자, 여러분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요. 자, 요날 추천을 드려서 오만 오천 원에 매수한 주식이 오십만 팔천 원까지 자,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입니다. 자, 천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죠. 어, 아직도 하지만 갈 길이 먼 주식입니다. 아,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으로는 아직 백만 원까지도 가는 주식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에게 이 향후, 어, 매도 시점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오셔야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수익을 높여갈 수 있겠죠. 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대장 호동이의 핸드폰으로 여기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는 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가 전화를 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아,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어, 확인한 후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대박 나시라고 댓글에도 대박이라고 함께 글 써주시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